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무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붙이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삼 장에서는 이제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 세대, 어, 민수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제 이 세대의 인구조사가 나오고, 어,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이, 이 세대가 치른 두 번째 전쟁이 이제 바산왕 옥과의 전쟁이죠. 오늘 이 절에 보면은, 어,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 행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의 전투가 첫 번째 전투였고, 이 번째 두 번이 이제 이 바산왕 옥과의 이 전투죠. 여기서 또한 크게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점점 이스라엘 백성은 전투를 하면서 강해지게 됩니다. 어, 강해지게 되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직접 적들과 싸우실 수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직접 싸움을 명령하게, 어, 어, 명령하시게 되는, 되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싸우게 하시는가? 나가서 싸우라고 말씀하시는가? 바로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연단시키는 거죠. 어, 강하게 만드시는 거죠. 우리가 직접 영적인 전쟁에 이, 투입되어서 기도하고 싸움으로 인해서 우리 믿음은 점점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오고 기도할 때 이 영적인 싸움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자꾸 싸우면 싸울수록 우리는 강해지기 때문에.
어, 영화 쥬라기 공원의 이 후속편에 보면은 이 티나로, 티라노사우루스, 아이 발음도 안 되네. 티라노사우루스, 이 공룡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이 공룡이죠. 이 공룡을 잡아왔는데 이 공룡을 잡아왔을 때 알도 같이 갖고 오는데 알에서 부화된 새끼 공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끼 공룡이니까 뭘 모르죠. 사람이 그중에 이제 아주 좀 나쁜 사람이 있었어요. 이 나쁜 사람이 자꾸 이 새끼 공룡이 두려워하는 것을 이용해서 괴롭힙니다. 사실 말이 새끼 공룡이지 사람 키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막대기 가지고 자꾸 괴롭히니까 이 새끼 공룡이 이리 도망갔다 저리 도망갔다 우리 안에서 이리저리 막 도망을 다녀요. 이 사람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꾸 쫓아다니면서 괴롭힙니다. 아주 힘들게 해요. 근데 이때 누가 나타납니까? 네, 풀려난 어미 티라노사우루스 큰 공룡이 나타나게 되죠. 자기 새끼가 어떤 사람에서 아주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고 막 화가 나죠. 막 이 화가 났는데, 근데 이 어미 공룡이 어, 직접 이 사람을 이 징벌하지 않죠. 어떻게 합니까? 자기 새끼 공룡한테 등을 이렇게 떠밉니다. 두려워서 뒤로 물러난 이 새끼 공룡 뒤를 코로 밀어버려요. 싸우라 이거죠. 처음에 두려워서 그 사람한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돼 있던 공룡이 갑자기 이렇게 되더니 갑자기 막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꼼짝 못하죠. 아무리 새끼 공룡이라 하더라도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새끼 공룡이 어미 공룡한테 기뻐서 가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와 같은 것이죠. 이 어미 공룡이 새끼 공룡한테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말은 못하지만, 야, 너는 저 사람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왜 두려워하는 것이야? 네 안에 능력이 있어. 두려워하지 말고 싸워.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했겠죠. 처음엔 두려워했지만 싸워보니까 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할 때 우리는 두려워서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감히 이 문제 앞에 대항할 그런 엄두를 못 내게 돼요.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뒤에서 나를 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자예요. 힘도 없으면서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권세를 안다면 우리는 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죠. 오늘 바산왕 옥이 막강한 이 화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군대를 방해하고 공격을 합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에 두려워했겠죠. 이렇게 큰, 이렇게 많은 민족, 이렇게 강한 족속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뒤에 보면 나오지만 이 바산왕 옥은 어마어마한 이 장신이었어요. 삼 미터가 넘는 엄청난 이 장신이었어요. 그 침상이 철로 돼 있었고, 철로 돼 있다. 얼마나 무거우면 철로 만들었겠습니까? 또 얼마나 크면은 굉장히 크게 만들었는데, 자, 이런 족속을 맞이해서 싸울 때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에 두려움을 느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오늘 어, 이 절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으니. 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들이 아마 아무리 강하고 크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싸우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다. 붙였다는 얘기는 이미 이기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싸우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승리를 선포하시게 돼요. 우리 영적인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싸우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승리가 보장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문제 앞에 있을 때 이미 그것을 해결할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나가서 싸워야 돼요. 부딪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을 강하게 연단시키기를 원하세요. 왜? 믿음이 연약한 자는 쓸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연약한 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조금만 힘든 일이 생기면 쉽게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만드십니다. 왜? 강한 믿음을 가진 성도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한국의 전설적인 주먹이 있죠. 누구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네, 김두한이죠. 김두한 씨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일제시대 때도 그리고 해방 후에도 이 한국 주먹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쳤죠. 이 사람이 처음부터 싸움을 잘했느냐? 아니죠. 그 사람의 전기를 참 읽었었는데 처음부터 싸움을 잘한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싸우지 않으면은 살아날 수 없는 너무나도 척박한 환경, 너무나도 가난하고 힘든 환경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싸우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싸우다 보니까 강해진 거예요. 많은 이 싸움을 통해서 이 사람은 점점 강해지고 나중에는 뭐 유도 선수, 뭐 검도 선수 다 이기게 되죠. 지금 미국에 진출해 있는 메이저리그의 류현진 선수가 처음부터 공을 단, 잘 던졌겠습니까? 아니겠죠. 훈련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시합을 통해서 그가 점점 더 잘 던지게 된 거죠. 그것처럼 우리 믿음도 처음부터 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투쟁을 하면서, 믿음의 영적 전쟁을 하면서 우리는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자, 오늘 신명기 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붙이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막상 싸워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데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쳐서 멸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신감을 얻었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싸우면서 점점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감을 얻게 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죠. 우리 믿음이 성장해서 점점 강해지는 것. 이 전쟁을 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이 강해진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시련을 하나씩 이겨나갈 때마다 우리 믿음은 점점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시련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우리는 거기에 담대히 맞서야 돼요. 두려움에 위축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을 들어서 온 이방 족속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시는데, 다니엘이 만약 믿음이 장성하지 않았다면, 믿음이 견고하지 않았다면 그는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없었겠죠. 그는 정말 이 예언, 이 다니엘서를 예언서로 보느냐 역사서로 보느냐 학자들이 헷갈릴 정도로 다니엘서 보면은 많은 환상과 이상들이 나와요. 다니엘은 예수님의 초림을 본 사람이고 또 예수님의 재림까지 본 사람이에요. 얼마나 영적으로 이 해박하고 탁월했으면은 그런 엄청난 이 이상을 본 사람인데, 그가 믿음이 견고하지 않았다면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얼마나 교만해졌겠습니까? 금방 타락했겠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환상의 세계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교만하지 않았어요. 겸손합니다. 우리 뭔가 좀 있어 보이고 또 영적으로 남들보다 더 많은 은사를 갖게 되면 쉽게 교만해지게 되는데 다니엘은 결코 그러지 않았어요. 왜? 그만한 믿음의 그릇이 됐기 때문에. 어떤 하나님의 축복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지 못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걸 감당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능력을 베푸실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자꾸 연단시키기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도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은 이 바벨론이라는 큰 제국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금신상을 세우고 누구든지 악기 소리가 날 때 이 신상에게 절하라. 만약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이렇게 선포하는 내용이 나오죠. 자, 수많은 사람들, 수만 명의 사람들이 악기 소리가 날 때 그 자리에서 다 엎드리고 그 금신상 앞에 절합니다. 근데 딱 몇 명만 남습니까? 세 명이 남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만 서 있는 거예요. 왕이 화가 나서 당장 데리고 와라. 마지막으로 기회를 줍니다. 지금이라도 악기 소리가 날 때 금신상에게 절하면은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그렇지 않으면 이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 근데 이 세 친구의 믿음이 정말 담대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우리를 풀무불에 집어넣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칠 배나 더 뜨겁게 한 풀무불에 집어넣게 하죠. 데리고 가던 군사가 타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친구는 하나도 타지 않습니다. 나중에 왕이 불렀을 때 그가 그야말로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고 그대로 나오게 되죠. 자, 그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 담대한 믿음을 가진 이 세 사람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은 정말 하나님만이 참 신이구나. 정말 그분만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이 하나님을 섬기라고 선포하게 되죠. 만약 이 세 사람의 이 다니엘의 친구가 세상과 타협하고 그 믿음이 무너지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그냥 그 사람들은 여러 사람 중에 한 사람, 세 사람으로 그냥 끝났겠죠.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과 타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는커녕 세상에 동화, 동화되어서 살아가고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빛이 그 빛을 잃으면 빛으로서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소금이 그 짠맛을 잃어버리면 소금으로서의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의미가 있어야 돼요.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뒤로 물러나지 않는 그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당시에는 힘들지만 곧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내 신앙생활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했습니까? 나의 삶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파도 타기 하는 사람은 처음에 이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죠. 그러나 점점 넘어지고 엎어지고 물에 빠지고 그러면서 이 파도 타기를 배웁니다. 나중에는 아무리 큰 파도가 와도 이 마음에 기쁘죠. 야, 저걸 내가 탈 수 있겠구나 하면서 처음에는 파도에 무너졌지만 나중에는 그 파도를 즐깁니다. 파도 타기를 하죠. 선수가 되는 거예요. 이 선수가 되면 그때부터는 파도를 즐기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고난이 올 때 두려워하죠. 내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이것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러나 점점 우리가 믿음으로 한 번 승리하고 두 번 승리하고 세 번 승리할수록 우리는 이제 그 고난과 환난을 즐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말이 원래 안 맞죠. 환난이 있는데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파도가 왔을 때 두려워하지만 나중에 선수가 되면 파도를 즐기게 됩니다. 우리도 환난이 왔을 때 그 환난을 잘 참고 인내하면서 이기면 연단을 받아서 이제 큰 소망을 이루는 그런 성도가 되죠. 그래서 환난이 왔을 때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면서 도전하는 거예요. 기도 속에 푹 빠지는 거예요. 영적 전쟁으로 이 전진하는 거죠. 시편 백십 편 삼 절에도 보면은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기 보면은 어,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헌신이 즐거운 것입니까? 아니죠. 헌신할 때 힘들고 고통스럽고 하기 싫은 거예요. 누구나 똑같죠. 그러나 우리가 즐겁게 헌신할 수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즐겁게 나를 드릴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죠. 우리는 이렇게 이 고난과 환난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성숙한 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오늘 신명기 삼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자, 바산왕 옥의 그 나라를 빼앗았는데 성읍을 다 빼앗았다라는 거죠. 그 성읍이 몇 개냐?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라. 그 모든 성읍에 높은 성벽이 둘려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근데 보면은 육십 개의 성읍이 있었는데 이걸 다 차지하게 돼요. 이 성읍이 보통 높은 게 아니죠. 굉장히 견고한 성인데 이걸 다 차지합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성벽이 없는 고을도 지금 보면은 심히 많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기면 얻게 되는 거예요. 지면 빼앗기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싸움에 전진해야 돼요. 승리해야 돼요. 그럼 얻게 되는 거예요. 사단이 가지고 있던 전략품들을 내가 빼앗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서 싸우지 않고 두려워서 기도하지 않고 움츠려 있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거예요.
싸워서 이기면 영적인 축복과 육적인 축복이 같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환난이 왔을 때 기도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돼요. 기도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사단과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 승리할 때 사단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되죠. 아말렉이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승리합니다. 아니, 모세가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쳐서 이기게 되죠. 그러나 모세가 손을 내려서 기도를 쉬었을 때 오히려 아말렉에게 패하게 됩니다. 기도의 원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기도할 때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를 쉬었을 때 우리 사단에게 지게 됩니다. 냉정한 현실이에요. 예배 몇 번 빠지고 기도에 몇 번 빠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실 그것이 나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나중에는 정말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여러 번 봤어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은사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세상 낙에 빠져가지고 기도하지 않아요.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않아요. 처음에는 어느 정도 버팁니다. 나중에는 악한 영에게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이제는 아무리 나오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자기도 나가고 싶다는 거예요. 예배 나오고 싶고 기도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거기까지 가면 안 됩니다. 작은 것이 모여서 큰 것을 이루게 되죠. 작은 기도가 모여서 우리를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기도로서 싸우는 것입니다. 기도에 지면은 모든 것이 지게 돼요. 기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 보면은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 궁극적인 목적은 사단의 권세에 빠져있는 그 영혼을 구원해내는 거예요. 강하지 않고서는 구원해낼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적보다 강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거죠. 적보다 약한데 어떻게 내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승리할 수 있고 빼앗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빼앗겼던 많은 축복과 내가 빼앗겼던 많은 건강과 내가 빼앗겼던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바로 그런 믿음의 군사를 찾고 계십니다. 내가 바로 그런 믿음의 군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